뭐야? 아, 돌아왔구나. 내가 하나 알아낸 사실이 있어. 너한테도 가르쳐줄게. 잘 들어줘, 임금님. 하찮은 임금님, 이리 와봐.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어느 빌딩 옥상 쪽에서 강한 적의 기척이 느껴져. 꽤 강해. 아무래도 적의 우두머리일지도 몰라.
세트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그쪽이 힘을 숨기고 있어서 그래. 하지만 아무리 힘을 숨겨도 위상 능력자는 자기 몸에서 흘러나오는 위상력을 완전히 차단할 수 없어. 호흡을 가다듬고 느껴봐. 그럼 느껴질 거야.
까망아, 그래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무리하지 마. 경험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니까. 어쨌든 그럼 이번엔 내가 직접 나가서 안내를 해줄게. 그러면 되겠지. 게다가 상대는 강적이야. 너만 보내는 건 불안해.
같이 싸우려는 거냐? 그래도 괜찮을까?
사양하지 말라고. 넌 임금님이고 나는 너의 신하잖아. 신하가 임금님을 안 지키면 누가 임금님의 편을 들어주겠어? 가짜랑 이야기한...
아무도 세트를 못 막아!
괜찮아. 언제든 시작해. 좋아. 그럼 가보자고. 저 빌딩 너머에서 강한 힘이 느껴져. 적의 대장일 가능성이 높아. 가서 혼쭐 내주자고.
알았다, 까망아. 위험할 것 같으면 도망가야 된다. 알았지?
이게 누가 누굴 걱정하는 거야. 내 걱정은 할 필요 없어. 충분히 강하니까. 넌 널 지키는 일에만 신경 써. 알겠지?
임금님, 거기 서라!
살짝 진심! 속도를 올려주지. 이 힘 아끼지 않겠어.
찍고 부수고 솟아나라 가시!
잘 버텨봐.
너 같은 건 안 무섭다!
솟아나라.
가시!
시험해주지.
세트 화났다! 자! 솟아나라 가시!
장렬!
따끔따끔 아픈 거다!
불꽃에 휩쓸려라. 걱정 마. 내가 널 지켜줄게.
이건 아주 아플걸!
잘 버텨봐.
벌벌 떨어라!
살짝 진심.
다 부순다! 하!
너 같은 건 안 무섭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시험해주지.
솟아나라! 가시!
걱정 마. 내가 널 지켜줄게.
이건 아주 아플걸!
살짝 진심. 이 힘 아끼지 않겠어.
멋진 풍경이군요. 차를 마시며 보기에 좋은 풍경이에요.
저 아이야. 저 아이한테서 힘이 느껴지고 있어.
아이가 아니에요. 제 이름은 카밀라, 칼바크의 병대를 이끄는 수장이죠.
그래, 네가 그 병대의 수장이었군.
어린 녀석이 장군이라니, 제법 대단하구나. 또 어린아이라고 저를 모욕하는군요. 하지만 전 어른이니 그런 도발에 넘어가지 않겠어요. 오늘은 싸움이 아니라 인사를 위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이 이곳에서 벌인 싸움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법 잘 싸우시더군요. 그런데 이를 어쩌죠? 여기 있는 제 부하들은 양동이었어요. 병대의 진짜 정예부대는 지금 다른 곳에서 진짜 중요한 임무를 수행 중이죠.
이봐, 뭔진 모르겠지만 얼른 덤비기나 해. 널 때려눕힌 뒤에 인질로 잡으면 네 부활한 녀석들도 얌전해지겠지.
음, 이렇게 과격한 사람이라니. 당신 정말 알파퀸의 클론이 맞나요?
그런 식으로 날 부르지 마! 난 흑지수, 알파퀸과는 달라!
과, 과연 그렇군요. 좋아요. 그렇다면 흑지수. 미안하지만 오늘은 싸울 기분이 아니에요. 강남으로 오세요. 그곳에서 상대해드리죠. 그럼 이만 실례하죠. 그때까지 건강하시길.
걱정 마. 내가 널 지켜줄게.
세트의 무서움을 잘 알았을 거다.
걱정 마. 내가 널 지켜줄게.
새로운 미션, 적의 대장과 접촉을 하고 오셨군요. 카밀라, 칼바크의 병대. 이들은 데이비드와 이리나가 이끌던 베리타 여단에서 갈라져 나온 무장 조직이에요. 최종적으로는 데이비드와 대립해서 유니온을 도와주기도 했죠. 하지만 결국 테러 조직은 테러 조직이에요. 데이비드가 쓰러진 뒤에는 유니온의 추적을 피해 자취를 감췄죠. 아무래도 그들은 지금까지 구로의 난민들 속에 섞여서 몸을 숨기고 있었던 것 같네요. 그러다가 애쉬와 더스트의 사주를 받고 흑지수를 확보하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고요. 그런데 이곳에 있던 테러리스트들이 양동이었다니.
그럼 진짜 테러리스트들은 어디에 있단 걸까요? 일단은 관계부서의 상황을 알리고 특이사항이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특이사항이 발견되면 말씀드리죠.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새로운 미션이... 요원님, 큰일이에요. 관계부서에 특이사항이 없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강남 쪽의 특경대에게서 특이사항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강남이 수수께끼의 무장조직에 의해 공격을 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강남! 거기! 아는 것 같다! 경찰 녀석 있는 거기!
서둘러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곧바로 출발하겠습니다. Wheel of Fortune, 발진! 전속력으로! 이 싸움, 요원님이 희망입니다. 새로운 미 G타워에 도착하셨군요. 지상에서는 이미 적 병력과 특경대가 교전을 벌이는 중입니다. 그러니 이번 작전에서는 이 타워의 옥상을 거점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곧 작전이 시작될 겁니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계십시오. 승리의 열쇠는 요원님입니다.
당신에게 G타워 옥상. 이곳에서는 과거에도 작전이 치러진 적이 있죠. 이쯤 되면 저주받은 빌딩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겠군요. 물론 저는 저주 같은 비과학적인 건 믿지 않는 게 신조지만요.
저주가 뭐냐?
음, 유령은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주술사 같은 거? 다른 사람을 괴롭히려고 보이지 않는 힘을 쓰는 거예요. 위상력과는 다른 아주 비과학적인 미신이죠.
어, 왕가의 계곡 투탕카멘의 묘에서 있었던 고고학 발굴단의 의문사한 사건이랑 비슷한 거냐? 걱정 안 해도 된다. 그건 지어낸 소문이라고 밝혀졌으니까.
아, 왜 파라오의 저주에 대해서는 그렇게 유창하고 상세하신 거죠? 손님 덕분에 또 좋은 거래 데이터를 얻었네요.
하찮은 클론 테러리스트 놈들, 왜 강남을 습격한 거지? 아니, 이유는 어찌됐든 좋아. 감히 이런 짓을 벌이다니.
어? 증오냐? 애쉬랑 그 누나 녀석이 너한테 심어놓은 그거냐? 그거라면 백성들한테 하지 말고 세트한테 해라. 세트, 그때랑은 다르게 구해줄 수 있을 거다.
아니, 미안. 증오 같은 거 아니야. 그냥 순간적으로 울컥했을 뿐이지.
그렇다면 다행이다. 그럼 이제 세트가 출동할 시간이구나.
괜찮겠어? 상대는 잔인한 테러리스트인데.
걱정 안 해도 된다. 테러리스트는 국가에 대항하며 자기 말 들어달라고 떼쓰는 아기들이라고 엘리트 녀석이 그랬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임금님이 될 세트가 상대해주는 것이 당연하다.
가짜랑 이야기하느라 수고했어.
세트한테 혼날 녀석은 누구냐?
지원 로봇을 투입하겠습니다.
길 막지 마라! 세트, 화났다! 여기 세트! 여기다!
저 녀석은 제게 딱이에요.
황! 보병 솟아나라! 가시! 헛! 너 같은 건 안 무섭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헛! 알겠다! 금방 간다! 아웅! 너 보기 싫다!
적을 경직시킵니다.
여기 세트! 여기다! 자! 황! 으아! 길 막지 마라! 세트의 무서움을 잘 알았을 거다.
미션에 수고하셨습니다. 적과 교전을 벌이시느라 계속 출동해 주셔야 할 것 같지만 그 전에 정보 공유를 하도록 하죠. 자세한 상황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것에 한해서요. 함께 미션. 현재 대위 상병기로 무장한 무장 조직이 강남을 습격 중입니다. 무장 조직은 카밀라가 이끄는 칼바크의 병대로 추정되는 상황. 현재까지 이들은 구체적인 범행 성명을 밝힌 바가 없어요. 이들의 테러 행각에는 구체적인 방향성이 없습니다. 그저 불을 지르고 파괴하는 중입니다.
이상하구나. 엘리트 녀석이 테러리스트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떼쓰는 아기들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저도 의아하게 여기던 차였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 파괴 행각이 있기 얼마 전에 익명의 제보가 있었다는 겁니다. 덕분에 시민들의 대피는 완료된 상황이지만 재산 피해 역시 최소화시키는 것이 우리의 일이겠죠. 그러니 요원님, 계속해서 적들을 상대해 주십시오. 시민들의 재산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신속 정확한 작전 수행 기대하고 있죠.
과학이 당신과 우리는 계속 당신을 백업할 거예요.
아무도 세트를 못 막아!
좌표 확인. 지원 로봇을 호출합니다.
하! 임금님 멀리 날아가 버려! 헛! 저 녀석 세 보인다.
솟아나라!
잡아 씹는다! 빵! 나쁜 녀석! 자! 혼내줄 거다! 헛! 아프게 물어뜯는다!
저 녀석 세 보인다.
자! 빵! 자! 솟아나라! 가시! 여긴 세트 구역이다! 저리로 가면 되냐? 냥냥! 거기 서라! 에이! 하! 찍고 부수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으아!
너 아주 건방지구나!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세트의 무서움을 잘 알았을 거다.
최첨단 기술. 아주 특별한 템인 것 같군요. 과학을 믿으.
저희, 아, 너는 흑지수 누나랑 같이 있던 클로저 또 만났네.
나는 세트다, 편의점 녀석아. 왜 네가 여기에 있는 거냐?
그, 그게 얼마 전에 이 근처에 우리 편의점에 체인점이 생겼는데 거기에 물건을 배달하러 왔다가 그만 나도 여기에 고립되고 말았어. 이미 대피하긴 너무 늦은 것 같고 여기 있는 게 오히려 안전할 것 같아서. 너 너무 걱정 마. 이런 상황엔 익숙하니까.
백성들이 이런 일에 익숙한 건 안 좋은 거다.
아니야. 이런 상황에 많이 처한 건 사실이지만 그때마다 곁에 든든한 클로저가 있었거든.
그렇구나. 이번에는 세트랑 부하들이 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임금님의 멋진 모습을 구경하면 된다.
저희 편, 어, 그러니까 세트라고 했었지? 강남을 구해줘. 하는 김에 우리 편의점 이 호점도.
안심해도 괜찮다. 지난번에 세트가 얼마나 강한지 봤지? 임금님이 나서면 백성들은 안심하고 임금님을 좋아해주면 된다.
응, 고마워. 왜 임금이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답례라고 할 만한 건 여기 이 도시락뿐인데 괜찮다면 받아줄래?
안나가 말했던 대로구나. 임금님이 되면 세트를 좋아하는 백성들이 따뜻하고 맛있는 음식을 준다. 모두가 세트를 좋아해주는 거다. 그러니 세트는 누구보다 훌륭한 임금님이 되어 모두를 지켜줄 거다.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무도 세트를 못 막아! 아우! 길 막지 마라!
나.
보기 싫다! 꼼짝 마라! 나쁜 녀석!
공격 위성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헛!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뽑아버린다! 솟아나라! 가시! 자! 알겠다! 금방 간다! 아웅! 헛! 저 녀석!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충전 완료. 캐논 발사.
솟아나라! 가시! 따끔따끔 아픈 거다! 혼내줄 거다!
클로저, 왔군. 우리는 칼바크의 병대, 칼바크님의 뜻을 잇고 카밀라님의 명을 따르는 자들이다.
세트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건 그만둬라! 너희도 세트의 부하가 되어 다 사이좋게 지내자! 안 그러면 무섭게 혼내줄 거다!
너무 흥분하지 마라. 이야기를 전하러 왔을 뿐이야. 너희가 클론 알파퀸을 데리고 있다는 건 알고 있다. 순순히 그녀를 넘겨라. 그렇게만 해준다면 우리도 순순히 물러나 주겠어. 하지만 만일 넘기지 않고 저항하겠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신서울을 파괴할 거다. 철저하게.
안 돼! 세트는 그런 거 허락 못한다!
그렇다면 협상은 결렬이군. 좋다. 그것도 나쁠 건 없지.
어? 그래도 괜찮은 거냐?
신경 쓸 것 없다. 그럼 조만간 다시 만나지. 우리의 파괴 행각을 막아봐라, 클로즈. 최선을 다했어.
저리로 가면 되냐? 응. 헛! 멀리 날아가 버려!
충전 완료. 캐논 발사.
꼼짝 마라! 혼내줄 거다! 자! 자! 그아! 임금님 행차하신다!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으앙!
자! 잘 놀았다.
새로운 미션이 적들이 마침내 성명을 발표했군요. 목적은 역시 흑지수 씨를 손에 넣는 거였어요. 저들의 배후에 애쉬와 더스트가 있는 게 분명한 것 같네. 그나저나 언제쯤 익숙해질까요? 그 흑지수란 이름 말이에요. 미션의 적들의 목적은 역시 흑지수 씨의 확보였어요. 그녀를 내놓을 때까지 이 무차별적인 파괴 활동을 계속하겠다고 하는군요. 예전에도 테러 조직에게 비슷한 요구를 받았던 적이 있었죠.
그때는 어떻게 했었냐? 떼쓴다고 함부로 들어주면 안 되는데.
네, 맞습니다. 민간인의 대피는 끝난 상황이에요. 재산 피해가 걱정되긴 하지만 그렇다고 흑지수 씨를 내줄 수는 없습니다. 요원님, 미션을 시작해 주십시오. 가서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는 테러 조직을 박살내시는 거예요.
그렇구나. 떼쟁이들은 세트가 혼내줘야겠다.
신속 정확한 작전 수행.
이, 이상한... 물질 변환을 애용해주세요.